그 누가 그랬던가. 싸움에서 가장 긴장해야 될 순간이 바로 이겼다 싶을 때다. 조선 왕조가 건국되자 신권 중심의 왕도 정치를 꿈꾸는 정도전과 강력한 절대 왕정을 꿈꾸는 이방원의 세력 다툼이 본격적으로 시작됐다.
군주는 백성들을 위해서 존재하는 도구이고 정치는 재상에게 맡겨야 한다. 못된 재상은 바꿀 수 있지만 못된 군주는 바꿀 수 없으니 민생에 고통만 주는 것이지. 왕은 하늘이 내리지만 재상은 백성이 내는 것이다. 재상이 다스리는 나라는 왕이 다스리는 나라보다 백성에게 더 가깝고 더 이롭고 더 안전한 것이다.
정도전은 이방원의 권력에 대한 야망을 익히 알고 있었다. 때문에 다음 왕을 가리는 세자 책봉에서 이방원을 제외시키고 이방원의 사병을 해산시켜 그를 무력화하려 했다. 그 사이 정도전과 이방원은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넌 정적이 되었고, 이성계의 신임을 받아 조정의 실권을 쥐고 있었던 정도전은 이방원에게 눈엣 가시였다.
그리하여 급기야 그날 밤 이방원은 반란을 일으켜 정도전을 포위한 서슬퍼런 방원의 습격. <laughs> 정치적인 뜻이 맞지 않는 사람은 결국 정적의 손끝에서 죽는 법이야. <laughs>
네 이놈! 내 지금 여기서 죽는다면 사람에게 죽는 것이냐, 금수에게 죽는 것이냐? 인륜을 저버린 자는 사람의 탈을 쓴 금수일 뿐 사람이 아니다. 내 오늘 죽는다면 무심한 하늘을 탓할 것이지 어찌 무모한 금수를 탓할 것인가?
그 순간 이방원은 금수가 됐다. 정도전은 죽음을 목전에 두고 생애 마지막 소회를 시 한 수로 남긴다.
고려와 조선에 한결같은 마음으로 공력을 다 기울여 서책에 담긴 성현의 참 교훈을 저버리지 않고 떳떳이 살아왔어. 30년 긴 세월 온갖 고난 겪으면서 쉬지 않고 이룩한 공업, 송현방 한잔 술에 모두 허사가 되었구나.
오로지 백성들이 사람답게 사는 나라를 만들고자 했던 정도전. 비록 그의 육체적 삶은 60년을 넘기지 못했지만 새로운 조선을 꿈꿨던 그의 이상은 600년을 이어오며 오늘날에도 우리는 정도전을 기억하고 있다.
보라! 저것이 조선의 하늘이다. 저 하늘을 열어젖힌 것은 백만 대군의 장검이 아니었다. 그것은 바로 꿈이었다. 지금보다 더 나은 세상이 가능하다는 희망이었다. 자랑스러운 삼한의 백성들이여, 이제 다시 꿈을 꾸자. 저 드넓고 푸른 하늘 아래, 이 아름다운 강토 위에 민본의 이상을 실현하고 백성들 모두가 군자가 되어 살 수 있는 대동의 세상을 만들자. 나 정도전 그대들에게 명하노라. 두려움을 떨쳐라. 냉소와 절망, 무기력함을 다 떨쳐버리고 저마다 가슴속에 불가능한 꿈을 품어라. 그것이 바로 그대들의 대업, 진정한 대업이다.